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주간 수급을 보시게 되면 이제 기관은 팔았고 외국인 샀고 개인도 샀다. 근데 이제 수급이 변하면서 이제 양봉이 뜨기 시작했고요. 양봉이 뜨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수급 면에서는 그냥 중간 정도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좋다 나쁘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일봉상의 이제 차트 보겠습니다. 일봉상의 차트 보면 이제 저번에 이제 스트리밍 시간에 어떤 분이 이제 아스트 한번 해달라 그래서 목표치 잡아드린 금액이 이제 9102 라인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이 8900원 라인이 하나 있었을 거예요. 두 개가. 그래서 이 밴드는 이탈하면 많이 빠지기 때문에 주의하셔라. 그리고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이 밴드 안에서 매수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서 이제 양봉이 떴거든요. 양봉이 떴는데 얘는 지금 여기 이탈된 전저점이 여기잖아요. 여기 돌파 여부가 중요하겠죠. 근데 지금 당장 내일 돌파하기보다는 한 번쯤 눌릴 것 같아요. 이 음봉의 시가를 이게 지지라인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하러 내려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5일선 정도 되겠네요. 5일선. 예, 일봉상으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볼린저 밴드 있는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볼린저 밴드 이제 하단선에서 이제 맞고 튀어 올라왔는데요. 튀어 올라왔는데 얘는 이제 장기 볼린저 밴드 이 선에 이제 돌파를 해야 되거든요. 돌파를. 그리고 이제 단기 볼린저 밴드가 지금 살짝 모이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위로 갈 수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조금 더 위로 갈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얘는 이제 궁극적인 추세선은 여기를 돌파해야 되겠죠. 여기를 돌파하는 게 얘 이제 목표치가 되겠죠. 현재로선. 중간에 이제 N자를 그리면서 갈 겁니다. 예, 분봉 차트 보시게 되면 이게 이쁜 거잖아요. 이렇게 지금 올라와서 이제 막판까지 강했거든요. 막판까지 종가에서 동시호가에서 좀 내린 것 같고. 근데 현재 상태에서 이제 목표치를 잡은다면 이제 10,050원 정도 되겠네요. 10,050원. 근데 여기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걸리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그러니까 여기가 이탈된 전저점이고 여기가 이제 이 라인이 저거잖아요. 돌파한 고점. 그러니까 요 라인을 지지하게 된다면 하나 더 가겠죠. 지금 이제 지지하는 모습인데 이제 여기 30분 봉상이 이제 121선이다 보니까 한 번쯤 밀릴 수 있거든요. 밀리면 thank you하고 잡아야죠. Thank you하고. 21선 이렇게 올라오니까 21선 이탈 안 하면 이제 thank you하고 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볼린저 밴드 있는 30분 차트를 보시게 되면 얘는 돌았고 얘는 지금 뻗고 있어요. 얘는 돌았고 얘는 뻗고 있어요. 그럼 위로 간다는 소리겠죠. 이거 위로. 어디까지? 여기까지. 꼭지점인 데가 저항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요 이탈된 전저점하고 그 다음에 여기만 요 라인만 지켜준다면 여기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